자, 욥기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욥기에서 가장 중요한 단어는요, 주권입니다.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겸손한 지혜자의 삶인데요. 이걸 다르게 표현하면 세상을 단순한 인과응보의 논리만으로 보지 말라고 하는 거예요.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냐면 우리의 이제 구약 성경은요, 서른아홉 권인데 이 중에 서른여덟 권의 주 논지가 뭔지 아세요? 신명기 이십팔 장과 레위기 이십육 장이 나오는 순종하는 자는 복을 받고 불순종하는 자는 저주받는다. 이 논리가 이 구약 삼십팔 권을 어, 설명하고 있고 이끌어가고 있는 핵심의 논지입니다. 그런데 이것을 잘 알고 있는 지혜자와 현자들이 마치 자신이 하나님인 양 어, 구는 거예요. 그래서 욥의 세 친구가 욥을 관찰해 봤더니, 욥의 현상을 봤더니 저주의 상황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들이 뭐라고 판단했을까요? 예, 너는 지금 죄가 많다. 그러니까 회개해라 라고 얘기했다는 거죠. 근데 이제 욥기에서 제가 좀 이따 설명드리겠지만 욥기서에서 하나님이 뭐라고 얘기했냐면 욥은 죄가 없다는 거예요. 순전하다는 거죠. 하나님은 욥을 순전하다고 하는데 욥의 세 친구는 욥이 죄인이라고 하면서 그 자식 다 잃고 재산 다 잃고 아내가 저주해서 확 죽어버리라고 얘기하고 그리고 온몸에 병이 나서 정말 기와장으로 몸을 긁고 그 얼마나 아팠겠어요. 그런 상황에 있는 아픈 사람, 상실의 사람, 고통의 사람에게 넌 죄인이라고 막 압박하는 이 친구들이요. 하나님의 의견은 욥은 순전하고 온전하다고 하는데 이 욥의 세 친구들이, 이 욥의 세 친구가 하는 논지는요, 구약 삼십팔 권에서 말하고 있는 모든 논지에서 단 일도 벗어나지 않은 이 욥의 세 친구의 말들은 다 진리예요. 진리. 백 퍼센트 진리였어요. 근데 욥기에서는 이게 비진리래요. 틀렸대요, 하나님이. 이게 도대체 무슨 말이냐? 이것은 마치 예, 균형을 잡는 거예요. 구약 서른여덟 권과 같은 무게로 있는 책이 있어요. 그게 욥기입니다. 너희가 하나님인 양 세상의 모든 것에 답을 알고 있는 양 얘기하지 마라. 마치 구약 삼십팔 권을 기준으로 욥을 죄인으로 몰아붙이는 이 세 친구처럼 욥기는 늘 이 고통의 문제가 죄 때문에 온 것은 아니다. 하나님의 섭리 안에서 일어나는 거죠. 고통이 죄 때문이라고 한다면 예수 그리스도는요, 죄 때문인가요? 스데반은요, 죄 때문에 돌에 맞아 죽었나요? 바울은요, 가는 곳마다 사람들의 반대를 받고 돌을 맞고 쫓겨다녔고요. 이게 다 죄 때문인가요? 아니요. 물론 죄 때문에 고난받는 일들이 가장 일반적인 법칙이겠지만 그게 아니라 세상에는 우리가 알 수 없는 하나님의 미묘 복잡한 하나님의 과정들과 주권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다 안다라고 말하지 않고 그냥 하나님이 선하십니다라고 말할 수 있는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삶을 살아야 되는데, 교회 오래 다닐수록, 목사일수록, 선교사일수록, 간사일수록, 장로일수록, 성경을 더 많이 알수록 마치 세상을 단순하게 보고 사람들을 판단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래서 사실은 욥기는 누구를 위한 책이에요? 예, 교만한 사람들을 위한 책이에요. 교만한 사람들. 교만한 자들에게 이 욥기의 한 무게를 가지고 네가 하나님이냐, 하나님 척하지 마라, 이렇게 이제 말하는 책이 욥기라는 거죠. 자, 욥기서의 구조를 보면 욥기는 맨 앞부분과 맨 뒷부분이 산문으로 돼 있어요. 이야기로 돼 있다는 거죠. 이야기. 이 이야기는 욥이 잘 살다가 어, 고난을 당했는데 그것이 회복되었다라고 얘기하는 그 일상적인 팩트를 얘기하는 거고요. 예, 삼 장부터 여기 이제 사십이 장 육 절까지는 이 전부 시로 돼 있습니다. 시, 시. 시로 돼 있으면서 이 고난 가운데 하나님과 씨름하는 욥의 모습과 욥의 세 친구의 얘기를 통하여서 아까 제가 이 앞부분에 설명했던 그런 내용들을 이제 구성해 나가는데요. 일단은 이 일 장과 이 장 십삼 장에서 욥은 의인이다. 확실히 이거 못 받고 들어갑니다. 그런데 욥이 이제 고난을 받기 시작하죠. 그래서 욥의 탄식으로부터 이야기가 시작되면서 아주 정형화된 구조가 나와요. 논쟁이 세 번이 이루어지는데 그 하나의 논쟁이 친구가 욥을 죄인이라고 하면 욥은 나는 의롭다라고 하는 이 한 세트를 세 번 반복합니다.
욥이 죄인이라고 하면 욥은 아니다라고 반박하는 요 내용이 딱 하나, 둘, 세 세트가 하나의 묶음으로 있는 논쟁이 세 번 반복되는 구조로 되어져 있어요. 그런데 재밌는 것은 이거죠. 뭔가 너무 정형화되어 있으면 재미가 없고, 그래서 변화가 한번 주어져야 됩니다. 변화, 통일, 균형. 이게 중요하죠. 그래서 세 번째의 이 논쟁을 하면서 변화를 주기 시작하는데, 빌닷이 뭐라고 얘기하면 이제 욥이 대답을 해야 되는데요. 그 욥이 대답한 다음에 소발이 뭘 얘기를 해야 되는데 소발이 얘기하는 게 아니라 이제 어, 엘리후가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잘 보십시오. 여기에 이십육 장부터 여기 삼십일 장까지를 그냥 이 욥의 부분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 소발의 부분에 요 엘리후가 들어가는 거죠. 엘리후가 들어가고, 그리고 여기에 욥이 대답을 해야 되는데 야훼 하나님께서, 여호와께서 이 욥 대신, 이 소발 대신 엘리후가 얘기하는 형태로 하면 딱 정형화대로 요 틀로 정확히 들어가는데요. 이렇게 하면 너무 재미없으니까 여기서부터 파격을 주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욥이 대답을 하다가 마치 요 욥의 탄식으로부터 새 처음 이야기가 시작되는 것처럼 욥이 다시 한번 탄식하면서 뭔가 새로운 얘기로 접어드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소발의 내용 안에 엘리후의 얘기가 들어가는 거고, 요 욥의 얘기 안에 여호와 하나님 와서 진짜 진리, 참 진리가 뭔지를 설명하는데, 이 참 진리의 설명 안에 너 이렇게 잘났냐, 네가 주인이냐, 네가 창조주냐, 이제 이런 얘기가 여기 포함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런 식으로 구조화되어 있다는 걸 보시면서 여러분들이 욥기를 읽으면 참 재밌어요. 그래서 욥기를 읽으실 때는 요 구조를 펼쳐놓고 읽으시면 좋겠고요. 산문을 통해서 욥은 의로웠다라는 그 대전제 안에 욥이 고난 가운데 하나님께 어떻게 반응하는지와 욥의 탄식이 두 번 나오죠. 그리고 친구들의 논지와 욥의 논지, 그리고 하나님의 최종적인 논지가 무엇인지를 이렇게 이 틀에 맞춰서 읽다 보면 욥기가 되게 긴데 어, 통독하기 되게 어려운 책이거든요. 그런데 이제 재밌게 이 어느 정도 이야기를 따라가면서 읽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욥기의 시작과 끝부분이 산문으로 되어 있다고 했죠. 맨 처음에 부분이 이 부분이고 맨 뒷부분이 이 부분인데 완전하게 대꾸를 이루고 있어요. 욥이 의롭게 살았다. 욥이 장수하다 죽었다. 욥이 아들들이 있었는데 죽었는데 이게 다시 살아났죠. 아니, 새로 태어났죠. 욥의 가축들이 있었는데 하나님이 두 배로 주셨다.
욥의 가족들이 베풀었는데 욥의 가족들이 뭘 드리는 내용, 욥이 고통을 받는데 욥이 회복되는 내용, 완전히 대구를 이루고 있죠. 그리고 욥의 세 친구가 와서 욥을 위로하기 왔다가 예, 어, 이제 이 뒤에서 이제 이 시 부분에서 논쟁을 벌이는데 욥의 세 친구가 욥에게 와서 도움을 청합니다. 위로하기 왔다가 도움을 청하죠. 왜냐하면 하나님이 니들이 잘못했는데 욥이 너를 위해서 기도해야 된다, 용서해야 된다 해서 욥에게 용서를 구하는 거죠. 그리고 친구들이 와서 칠 주 칠 일을 보냈는데 친구들과 논박하면서 송아지 일곱 마리, 수양 일곱 마리로 이제 제사하는 내용이 나오고 이게 중간에 시가 나오는 거죠. 그래서 요 산문을 통해서 말하는 게 뭐냐면 욥은 의인이었고 결국 하나님은 의인을 회복시켜줬다. 예, 그래서 사실은 어, 의인이 고난당하는데 왜 고난당하는지를 욥은 끝까지 모르는 거예요. 욥의 친구들은 모르면서 아는 척하는 거고요. 그러면서 어, 니들이 하나님인 척하지 말고 다 아는 척하지 마라. 이런 얘기들을 이 시 안에서 예, 다뤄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서론의 앞부분에서 욥이 이제 고난받게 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천상회의에서 하나님이 욥에 대해서 이제 칭찬하는데 의인이다. 너 이런 애 본 적 있냐? 근데 사단이 잘해주시니까 그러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 애한테 잘 안 해주시면 얘가 하나님 당장 욕하고 그럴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테스트를 허락하시고 재산과 자식을 잃게 되고요. 요 반응이 제일 중요한 거죠. 욥은 의로운 반응을 보였다는 거예요. 스스로 겸비했고요. 하나님 주셨으니까 하나님이 가져가셔야죠 뭐 하면서 범죄하지 않았다는 거. 이것을 두 번 반복하는 구조로 욥은 의로웠다라는 것들을 이제 보여주고요. 그런 의인도 고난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근데 의인이 왜 고난받는지 잘 몰라요. 그러나 분명한 것은 하나님이 그걸 회복시켜 주신다는 거죠. 그래서 욥의 저자와 저작 시기는 모르는 게 답입니다. 그런데 저는 지혜 문화가 가장 꽃피었을 이때가 솔로몬 통치 시대인데 이때 때가 아마 저작 시기라고 야, 어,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연대기로 보는 성경에서도 욥기를 여기다 이제 갖다 놓은 거고요. 하나님 나라의 어, 가장 그, 그 영광스러울 때 이 영광스러운 삶을 계속 살아가려면 삶의 지혜가 필요하죠.
이 삶의 지혜의 원판은 율법인데 이 율법을 기반으로 해서 정말 구체적인 삶의 지혜가 필요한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이 솔로몬을 포함한 지혜자를 통해서 주신 책들이 이제 시편의 대부분의 내용들, 잠언, 전, 잠, 잠언, 전도서, 욥기 같은 내용이다라고 저는 생각하고요. 그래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말씀하시는 분이에요. 그래서 저는 이 시기가 가장 저작 시기로 맞다고 보고요. 또 학자들은 포로기 이후 시대 때에, 포로기가 어떤 시대예요? 고난의 시대죠. 욥이 당하는 고난 같은 의인들이 고난당하는 시기인데 이때를 위한 책이지 않겠냐라고 하는 의견들도 사뭇 많습니다. 둘 다 가능하지만 저는 이 시기로 보겠다라는 거고요. 그러나 이제 욥기의 이야기의 배경은 분명한 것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관련된 족장 시대의 배경과 그 시대 때의 돈과 그 시대 때의 지명과 족속 이름과 이런 것들을 통해서 분명히 그렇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욥기의 메시지들을 좀 신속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아까도 잘 말씀드렸지만 욥기의 가장 중요한 메시지는요, 네가 마치 하나님인 것처럼 스스로 지혜롭다고 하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지혜는 우리를 초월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세상의 모든 이치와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를 다 이해할 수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마지막 나타나서 욥에게 계속 네가 이거 아냐, 이거 아냐, 이거 아냐 라고 할 때 첫 번째는 창조 질서. 어, 내가 어떻게 하늘과 땅을 세웠고 내가 어, 기후는 어떻게 만들었고 뭘 어떻게 했고 막 얘기하면서 너 그때 있었으니까 너 알잖아. 비아냥거리시는 거예요. 대답해봐. 그렇게 그 네 친구들한테는 바락바락 네가 최고인 것처럼 얘기했는데 네가 다 알고 있으니까 한번 얘기해봐라. 네가 이 창조 질서를 다 아냐? 내가 만든 그 생물들의 그 신비함을 네가 다 아냐? 라고 하나님께서 질문을 무지하게 쏟아내셨는데 그때 욥이 한 말이 뭐예요? 내가 입, 입을 가리겠습니다. 이게 내 입이 방정이었습니다. 내가 아는 것도 없는데 아, 아는 것처럼 마치 하나님인 것처럼 내가 바락바락 싸웠습니다 하고 욥이 입을 닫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삼십팔 장 삼십구 장의 질문은 하나님이 세상의 주인 창조주라는 거고요. 그리고 사십 장에서 사십일 장의 질문은요. 욥이 하나님 공의가 없고 마치 세상은 폭력적이고 악이 세상에서 이기는 것 같고 하나님이 무질서하게 세상을 다스리는 것 같습니다 할 때 나는 무질서하게 세상을 다스리지 않는다. 그래서 무질서를 상징하는 그 당시에 신화적 존재가 두 개 있었어요. 베하못과 르호야단이죠.
베하못과 예, 꼬불꼬불한 뱀 르워야단이죠. 그래서 이 두 가지가 어, 악을 상징하는데, 전에는 이것이 하마 그리고 악어로 이제 어, 하만이 아니라 하마로 이제 생각했는데, 이것이 아니라 어, 이 당시에 사람들이 생각하는 세상을 무질서하게 다, 다스린다고 하는 신화적 존재가 있었어요. 어, 이 꼬불꼬불한 뱀 르워야단 같은 경우도 이사야에서도 나오는 내용인데, 이런 것들을 하나님께서 다스려서 역사를 하나님께서 주관하신다라는 설명하라는 게 이제 사십 장 사십일 장이죠. 그래서 하나님이 세상의 주인이고 창조주로서 하나님이 다스리는데 네가 잘 이해가 되지 않는다고, 네 눈에 당장 이게 무질서한 것처럼 보인다고 네가 나한테 이렇게 다 아는 것처럼 얘기하는데 그것은 잘못된 거야 라고 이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욥은 제가 잘못했습니다. 입을 가려웠습니다. 내가 너무 입을로 할 말 많이 했군요. 제가 해서는 안 되는 말인데요. 이렇게 하면서 네가 하나님 척하지 마라. 스스로 지혜롭다 하지 마라. 이거는 목사님들한테 하는 소리예요. 그리고 나이가 많으신 노인들, 마치 세상의 모든 노, 이치를 다 아는 것처럼, 이게 사전에 나오지는 않은 건데 저희 장모님이 저희 장인어른을 그 송알레이라고 부르더라고요. 그게 무슨 말이냐 했더니 그냥 의미적으로는 하여튼 모든 걸 다 알아요. 그래서 모든 게 자기가 옳고요. 모든 게 다 답이 있고요. 모든 걸 자기 뜻대로만 하려고 할 때 에이, 송알레이야 이렇게 표현하더라고요. 근데 나이가 들고 경험이 쌓이고 수많은 것들을 해봤기 때문에 사실은 많은 걸 아시는 게 사실이죠. 그런데 벼는 익을수록 고개를 숙인다고요. 많이 알고 많이 배우고 많은 경험을 쌓고, 그래서 실제로 많이 알았을 때는 하나님 앞에서 정말 지혜로워지려면 겸손해져야 됩니다. 내가 다 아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인정하는 것을 끊임없이 내 삶에서 하지 않는다면 여러분들은 욥기의 메시지를 다시 읽어야 되는 사람이 되는 거죠. 실제로 많은 경험 때문에 똑똑하신 거 인정하지만 하나님 앞에서는 정말 어, 하나의 먼지와 같은 지식을 갖고 있을 뿐이다 라는 것을 인정할 수 있어야 된다. 이게 욥기의 메시지라는 거예요. 제가 아까도 이렇게 저울을 그려놓고 어, 구약의 어, 삼십팔 권과 이 욥기 한 권이 무게가 같다고 얘기했는데, 왜냐하면 어, 내가 지혜롭다라고 생각하게 되는 기반이 바로 이 성경을 좀 안다고 그렇게 하는 거거든요. 그게 아니라 내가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겸손한 사람이다라는 것을 알아야 이거를 아는 사람으로서의 밸런스가 예, 생기는 거다라는 것을 우리가 이해하시면 예, 좋겠습니다. 자, 욥기의 그래서 두 번째 메시지는요. 세상을 인과응보의 논리로만은 말할 수 없다. 우리가 알 수 없는 고난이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겸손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예. 이거를 우리가 이제 인정해야 된다라는 거죠. 예. 그래서 마치 우리가 하나님을 대리해서 너는 옳다 그르다라는 심판자가 되는 것처럼 행동하지 마라. 교만한 자가 보여주는 태도들이거든요. 이렇게 행동하지 말라. 그렇죠? 세 번째 욥기의 중요한 메시지는요. 고통에는 끝이 있다는 것입니다. 결국 욥기의 마지막 삼 문에 보면 하나님 앞에 그 충성된 태도 헤세드를 유지했던 욥이 결국은 회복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고통에는 끝이 있다는 거죠. 네 번째 메시지는 참지혜는 여호와를 경외함과 악을 떠나는 거다. 이게 이제 욥기 이십팔 장 이십팔 절에서 나왔던 욥이 말했던 내용인데 이게 어, 잠언이나 그리고 어, 허무함을 얘기했던 어, 책이죠. 뭐, 어, 전도서 같은 맥을 예, 갖고 있는 거예요. 다 다른 얘기하는 것 같지만 <laughs> 다 같은 얘기를 하는데 그 얘기를 하는 방식을 달리해서 설명하는 거죠. 결국은 잠언, 전도서, 욥기 모두가 뭘 얘기하면 이 하나님을 경외함과 악을 떠나야 되는 것, 이거에 대해서 말하는 하나님의 지혜를 다루고 있다는 거죠. 또 하나가 욥기의 메시지는요. 보상 없는 신앙이 가능하냐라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를 믿는 이유가 뭐냐? 복 받고 싶어서. 결국 이게 진짜 우리의 신앙인가? 아니요. 그냥 하나님이 우리의 주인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예배하는 거고, 주인을 예배하고 주인과 친하게 지냈더니 그 부가물로 오는 게 복이지. 복이 우리의 목적인가? 아니요. 우리의 목적은 하나님의 다스림 안에 있는 거예요. 이 하나님의 다스림 안에 있는 게 바로 구원이거든요. 이것을 하나님의 나라, 나라라고 표현하는데 이것을 소유하는 게 뭐예요? 하나님이 나에게 어떤 보상을 주지 않아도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는 신앙을 갖는다라는 것입니다. 결국 우리가 보상 없이도 하나님을 섬길 수 있겠느냐라는 거예요. 사, 욥기는 하나님이 다 가져가도요. 집을 가져가고 소유물을 가져가고 그리고 몸에 대한 건강을 가져가도 그 하나님에 대해서 그는 하나님을 주인으로 인정하는 모습을 유지했다. 이것을 두 번이나 반복하는 거예요. 첫 번째 고난, 두 번째 고난 때도 그는 하나님의 보호의 울타리가 거두어져도 어, 여전히 하나님께 신실한 거죠. 사단의 논리는 하나님의 보호의 울타리가 걷어지는 그 순간 욥은 범죄할 것입니다 라고 얘기했는데, 욥은 사단의 기대를 완전히 깨뜨리고 나에게 그 어떤 보상이 없어도 하나님은 주인입니다 라고 하는 이 신앙을 온전히 보였다라는 게 아주 중요한 메시지입니다. 그래서 욥이 범죄하지 아니하고 하나님 향하여 원망하지 않음으로써, 범죄하지 않음으로써 이것을 증명했습니다. 자, 이게 이제 욥기의 마지막 메시지인 것 같은데요. 탄식은, 아니, 요 하나가 더 있네요. 탄식은 고난의 상황에서 취할 수 있는 정당한 행동입니다. 자, 산문인 일 장, 이 장과 맨 마지막 장과 시로에 나와 있는 그 욥은 완전히 다른 사람 같아요. 하나님이 가져갔을 때 다 주님의 것이니까요 얘기했지만 시로 들어가는 삼 장부터 보면 태어난 날을 저주하고 내가 왜 태어났나 라고 하는 얘기를 너무 길게 하면서 탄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나오는 욥과 여기에 나오는 욥은 다른 욥인가 라고 할 수 있는데 아니요. 고난 가운데 있는 사람은요, 하나님 앞에 토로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욥은 탄식하는데요. 욥과 세 친구의 논쟁이 진행되는 장이 삼 장부터 삼십일 장까지 스물아홉 장인데 이때 욥이 어, 욥의 친구들에 대해서 이 대답하는 게 서른아홉 장 중에 스무 장, 육십구 퍼센트예요. 그러니까 사실은 세 친구의 얘기보다 욥의 내용이 거의 칠십 퍼센트 욥이 말하고 세 친구는 십 퍼센트씩 얘기한다고 얘기할 수 있는 거죠. 근데 이제 주로 욥이 많이 얘기하는데 그 욥이 말하는 내용의 그 주제들을 보면 대부분 친구를 향해서 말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향하여 토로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욥이 말하고 있는 내용 중에 오백십일 절인 팔십칠 퍼센트가요, 다 하나님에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책에 보면 부록이 있는데요. 이 부록 중에 어, 십육 번이네요. 욥의 대답에 반복되는 주제들 보면 욥이 대답할 때마다 친구에게 나 실망했다. 그런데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찬양하고, 세 번째, 하나님의 방법에 대해서는 불만이 있습니다. 그리고 자기의 삶에 대한 절망, 죽음을 갈구하는 내용, 하나님께 변호를 구하는 내용, 이렇게 이제 다섯 가지 내용이 그의 답변의 내용이 계속 나오는데, 봤더니 친구들한테 하는 말보다는 그가 하는 말의 대부분은 하나님을 향해서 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시편에서도 탄식시가 있었죠.
문제가 있을 때 하나님하고 싸우는 거예요. 씨름을 하는 거죠. 그럴 때 회복이 이루어졌던 것처럼 욥도 친구들과의 논쟁과 싸움이 주가 아니라 형태로는 친구가 논쟁하는 것 같지만 그 논쟁의 팔십칠 퍼센트의 내용은 하나님과 씨름하는 내용이었다는 거예요. 의인은 고난의 상황 때 사람과 씨름하고 사람과 싸우는 게 아니라 하나님과 씨름하는 자다. 그럴 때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하나님이 욥에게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세 친구보다 욥이 더 의롭다 라고 자신의 백성 욥을 기쁘게 받으시고요. 그리고 욥이 회복되는 과정을 보게 됩니다. 무엇을 말하는 걸까요? 결국 고난 가운데 하나님을 향하여 탄식하는 것은 의인이 보여주는 제대로 된 모습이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거죠. 자, 마지막입니다. 욥기의 메시지 마지막. 고난당하는 사람을 향하여서 가장 적절한 반응은 공감과 위로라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은 답을 주려고 합니다. 특별히 남자들은 더 그렇습니다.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는 뇌 구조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어, 목사일수록 그리고 지도자일수록 이 답은 무엇인가, 어떻게 하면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 것인가라는 답을 주려고 먼저 합니다. 근데 그게 아니라 공감과 위로가 우선입니다. 이것이 안 되기 때문에 갈등이 심한 거예요. 고부 갈등이든 세대 갈등이든 그리고 여당과 야당의 갈등이든 고통하는 사람들을 향하여 공감과 위로할 줄 아는 것이 아니라 네가 이래서 그 고통이 있는 거야. 니들이 이게 문제야 라고 하는 이런 문제로 나아가기 때문에 갈등이 있는 거죠. 이 고난당하지 않는 조언자도 자신도 하나님의 주권 안에서 굉장히 미약한 자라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언제 내가 조언자였다가 그 조언을 받아야 될 위로가 돼야 될지 그것은 손바닥 뒤집듯이 상황이 바뀌기 너무 쉬워요. 그렇기 때문에 답을 주려고 하는 조언자가 아니라 공감과 위로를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교회는요, 답을 주려고 하는 사람이 많은 것보다는 공감하고 위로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은 공동체가 되어야 합니다. 이것이 욥기가 주는 중요한 메시지죠. 자, 욥기 정리하겠습니다. 욥기를 통해서 알게 된 하나님의 성품은 무엇일까요? 하나님 창조주고 주권자고, 그리고 하나님은 부르짖는 자에게 응답하시는 분이고, 하나님 우리의 문제의 해결자이신 것들을 우리가 보았죠. 욥기 강의를 통해서 새롭게 알게 된 게 무엇일까요? 욥기의 구조도 여러분들 새로 알게 됐죠. 그런 구조들은 고대 근동의 많은 지혜 문학에서 이미 사용되었던 그냥 구조입니다. 그런 구조들이 성경의 욥기 안에서 사용되었고요.
자신이 마치 하나님인 양 잘난 체하며 남을 정죄하거나 가르친 적이 있나요? 예. 있다면 회개하십시오. 그리고 가르치려고 하지 말고 공감하셔야 됩니다. 예. 그래서 어려움을 당하거나 고통하고 탄식하는 사람을 만난다면 당신은 어떻게 반응하겠습니까? 예. 마태복음 이십오 장 양 오른편에 있는 사람들 어떻게 했을까요? 바로 공감했습니다. 배고픈 자에게 주었고요. 헐리분 사람에게 옷을 입혔고요. 목마른 자에게 물을 마셨고요. 갇히고 병든 자에게 찾아가 주었습니다. 여러분들은 바로 이 양과 오른편, 영원한 하나님의 복을 누리는 사람의 태도를 취하고 있나요? 아니면 정죄하고 판단하고 그냥 나는 잘할 수 있는데 너는 못하네 라는 입장에서 그 이렇게 해봐 하고 답을 주는 사람의 입장인지 한번 여러분들 나름대로 자신을 살펴보셨으면 좋겠고요. 이걸 통해서 우리의 삶에 적용할 것이 무엇인지 한번 살펴보면 좋겠습니다. 진짜 숨가쁘게 여러분들이 <laughs> 이해하지 못하고 따라올 정도로 빠른 속도로 제가 오늘 강의를 이제 했네요. 워낙 양이 많고 그래서 그랬는데 일주일 동안 또 이 링크를 통해서 이 강의들을 좀 되새겨 보셨으면 좋겠고요. 그래서 이 지혜의 말씀들이 여러분들의 삶 되고 언어 되고 결정이 되어서 여러분들의 삶을 이끌어 가시는 그런 시간 될 수 있도록 한번 이 지혜의 문학들 다시 한번 이 강의 들으시면서 꼼꼼하게 읽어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수고하셨고요. 우리 다음 주 오 주차 강의로 이스라엘 역사와 선지자들 다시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